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사십칠 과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고, 외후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이백사십삼 페이지를 펴고 함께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한 가족이 나옵니다. 그들의 이름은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들을 가리켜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렇게 각별하게 사랑하시는 나사로 가족에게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셨습니다. 본문을 보면 나사로가 중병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사로가 죽게 되었으니 얼른 와서 고쳐달라고 사람을 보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나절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에 계셨음에도 바로 가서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지 아니하시고 고의적으로 이틀을 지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나사로는 죽고 말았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에는 섭섭함과 원망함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매우 실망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줄치겠습니다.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님이 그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아멘. 이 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어떠한 사건에 당해 비통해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기뻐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치겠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우리의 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우리에게 닥친 고난과 역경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교훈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보라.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보라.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영적인 교훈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그렇다면부터 할까요까지 가로치시고 예, 문제 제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함께 읽으면 주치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자녀를 위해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주치시고 더 좋은 계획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일이 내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 이러한 하나님의 눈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확신해야 할 것은 주치겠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절망뿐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더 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예, 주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파라오의 꿈을 해석하여 당시 패권 국가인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의 자질이 오직 꿈 해석 능력뿐이었다면 그는 얼마 못 가서 수많은 정적의 공격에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비록 노예로 팔려왔지만 군대 장관 보디발의 집의 가정총무로 고관의 집의 살림을 책임져 받고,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감옥에서 고위 관료들을 상대해 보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즉, 주치겠습니다. 그의 인생의 끊임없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그를 총리로 만들어가는 훈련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향해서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을 것도, 또 군대 장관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살았던 것도, 그리고 억울하게 감옥에 수감된 것도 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였습니다. 본인에게는 당장은 힘들고 어렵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었지만 그런 일들을 겪었기에 그는 한 나라의 국정을 책임지고 당시 고대 근동의 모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나타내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더 좋은 계획을 항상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의 고난과 어려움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언젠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모든 것이 퍼즐 맞추기처럼 풀려져 그때 하나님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구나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가져야 할 우리 하나님의 눈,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이러한 눈을 가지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둘째, 함께 주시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그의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줄을 치시고 영원토록 동그라미 치시고 자녀를 향한 계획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되 단순간에 끝나는 계획이 아니라, 한시적인 계획이 아니라 영원토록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를 위해 영원토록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음과 그를 살리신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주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는 자녀를 사랑하시되 죽음 이후에도 영원토록 계획을 가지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줄을 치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응답하지 않으시기도 합니다. 또한 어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려도 그런 영광을 쉽게 주지 않으시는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치겠습니다. 우리의 사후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인생을 가리켜서 나그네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잠시 왔다 잠시 갈 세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할 것은 우리의 주님의 품입니다. 우리의 본향인 천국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기도 하시겠지만 그렇지 아니하신다면 우리의 본향인 천국에서 우리의 아픔과 슬픔 다 이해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치겠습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만 바라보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물리적, 육체적 한계가 있는 공간인 세상을 뛰어넘어 영원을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다. 가래 줄을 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당장 세상 사는 것이 힘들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 답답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영원 속에 계시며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으시고 응어러지고 피멍든 마음과 생각을 풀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토록 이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구 세기 강해 설교의 왕자라는 소리를 들었던 영국의 알렉산더 맥클랄렌 목사님이 요한복음 십일 장을 놓고 다음과 같은 재미있는 표현을 했습니다. 나사로의 식구들에게 예수님이 더디 가셔서 나사로를 죽게 하신 것은 사랑의 지연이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지연하신 것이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지연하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본문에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느끼기에는 예수님이 늦게 응답하신 것 같아 보였지만 그것은 최상의 응답이었고 결과적으로는 아주 적시의 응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고 살아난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영광을 받으셨으며 주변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눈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시야와 우리의 시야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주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늦는다고 해서 절대로 그의 사랑을 의심하거나 실망해서 신앙의 자리에서 실족해서는 안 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눈이 내 눈이 되도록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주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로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자녀를 향해 더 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아가 우리를 향한 그의 계획은 영원토록 지속됩니다. 까지 가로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할렐루야. 자, 이제 말씀과 만남을 보겠습니다. 일 번, 인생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눈과 나의 눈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봅시다. 그리고 그 차이를 서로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말씀 우리 할 수 있겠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리의 눈은 한 치 앞도 못 보는 그런 물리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한계를 가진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우리 하나님의 눈은 어떠합니까? 영원 속에 계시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 속에 계시면서 모르는 것이 없으시고 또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시는 그런 눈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당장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되지 아니하고 당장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본다면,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면, 인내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 주실 것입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바라보신 하나님의 눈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눈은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바라보시는지 말해 봅시다. 두 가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찾았습니다. 첫 번째, 자녀들을 향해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 영원토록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삼 번, 현재 삶의 현장에서 부딪히는 괴로운 일이 있다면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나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훈련을 해봅시다. 예, 삼 번에는 예, 질문에 답이 있네요. 현재 삶의 현장에서 부딪히는 괴로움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훈련을 하셔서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면 지금의 어려움, 지금의 고통, 지금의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가 세상을 보게 된다면 다 이해가 될 것이고, 언젠가 때가 되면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흡족할 정도로 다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의 복이 여러분의 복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